지식으로 배울 수 없고 종교에서 찾을 수 없고 철학으로 알 수 없으며 과학으로 접근할 수 없는 인간의 몸과 마음에서 벌어지는 모든 진리 바로 알기.
KBS 생로병사의 비밀. 먼저 한 편 보세요.
건강한 모세혈관의
저 호중구를 막혔던 호중구를 뚫어주는 약물을 하나 발견했다? 요게 백곡단이야.
손은 외투. 자, 그런데 얼마 전부터 손발이 시리다 못해 피부
네? 지금 과학이 어디까지 들어와 있는가를 보라고, 이제. 내가 그토록 외치되던 모세혈관. 그 모세혈관을 뚫지 아니하면 생명은 점점 단축시킨다. 지금 과학이 어디까지 와 있는가를 드러나지. 내가 얼만큼 깊이 먼저 앞서가면서 이 법을 펼쳐내는지를 과학이 따라오면서 지금 밝혀진다고 내가 그랬잖아. 내 뒤에 과학자들이, 무수한 과학자들이 계속 밝혀낼 거다. 인체의 비밀을. 근데 나는 벌써 몇 년 전부터 모세혈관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모세혈관의 중요성을 모르는 거야. 이제 그 모세혈관이 왜 막히는지까지도 이제 밝혀주지. 근데 그 모세혈관을 막고 있는 그 호중구가 정체되어 있는 이것을 풀어주는 약물을 하나 개발했다. 난 벌써 그 개발했잖아. 해서 여러분 사람들한테 뚝 던져줬더니 뭉쳐있던 그 호중구가 풀리면서 그 어혈 덩어리, 그게 단백질 덩어리, 그게 풀어지면서 폐를 타고 와가지고 폐에서 꽈리를 막으니까 숨이 막혀서 이번에 얼마 전에 병원에 실려간 사람이 있었지, 우리 제자 하나. 에? 이게 말이에요. 결국 이 과학자들이 이제 모세혈관이 막혀있나 안 막혀있나까지도 그것을 알아내는 생체 현미경을 한국에서 만들어냈다는 거야. 그 대전에 있는 카이스트 안에 그 회사가 있는가 본데, 그걸 내가 해민이 보고 한번 통화를 해보라고 그래서 그 기계 살 수 있나? <laughs> 했더니 아직 그거 뭐 기계, 물론 살 수는 있어요. 살 수 있는데 한 6억대 가는 모양이대. 그 6억 아니라 뭐 60억이라도 필요한 거는, 필요한 걸 만들어냈다는데 그 의미가 있는 거고, 저거를, 인간의 몸에 모세혈관이 얼마나 막혔는지를 그걸 실험을 하려면 약물을, 조영물을 먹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건 아직 인간한테까지 실험을 못했어요. 쥐한테만 한 거야. 쥐한테만 했는데도 엄청난 그 과학이 지금 드러난 거죠. 결국 모세혈관이 인체 신드롬 X였다는 거야. 병명 없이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 것들이 모두 그 신드롬 X였는데 그것이 바로 모세혈관이었다는 거야. 나는 벌써 그 모세혈관이라는 것을 알아냈고, 뿐만 아니라 그 모세혈관을 뭉쳐있는 호중구를 풀어내는 약물까지도 식품까지도 물질까지도 찾아냈다는 거잖아. 여러분들이 백국당 먹고 움직이지 않던 부인이 움직이는 것이 바로 모세혈관이 살아나면서 신경이 살아나는 현상이야, 이게. 모세혈관이 막히면 먼저 신경부터 먼저 죽어요. 신경세포가 먼저 죽고 옆에 있는 신경이 죽어버리니까 옆에 있는 세포들이 죽어 들어가도 얘는 감각을 못 느껴. 발 쪽으로 내려가는 모세혈관이 다 막혀버리면 신경이 일차적으로 다 단절돼 버리기 때문에 발가락이 썩어들어도 인체는 통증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당뇨병이 무서운 거거든. 결국 <clears throat> 뭐 여러 가지, 여러 장기에도 그런 현상이 벌어지겠지만, 이 과학자들은 내가 팁을 준다, 이제. 이런 장기보다도 더 먼저 알아야 될 부위가 있어. 모세혈관이 이런 심장에 오기 전에, 폐에 오기 전에 어떤 장기에 모세혈관이 죽어가는 것보다 더 먼저 알아야 될 부분이 있다고. 그런데도 이 과학자들은 그 부위를 못 찾아내는 거야. 그 부위가 어딘지. 호흡근이지. 이 호흡 속에, 이 호흡이 <clears throat> 결국 이 모세혈관한테 갖다 줘, 아까 산소 얘기 막 나오지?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해주고 이산화탄소를 빨아당기고 순환시켜주는 것이 모세혈관인데, 모세혈관에 산소를 갖다 주기 위해서 산소를 빨아당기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주된 장기가 폐지만, 산소를 빨아당기게끔 만드는 역할을 하는 근육이 흉부란 말이에요. 흉부. 폐가 아니라, 1차적으로 폐가 아니야. 근데 여기 이 사람들은 폐를 갖다 중심적으로 보지. 폐보다 먼저 앞서서 공기를 빨아당기는 역할을 하는 것이 흉부란 말이야. 흉부가 벌렸다가 오므렸다 해야 되는데, 이 흉부에 모세혈관이 서서히 막혀가고 있는 거를 감지를 못해, 인간들이. 금방 태어난 아이들이 모세혈관을 이제 저런 측정기가 나왔으니까 훗날 인간을 상대로 실험을 이제 하는 시기가 오겠지. 그 시기가 오면 흉부의 모세혈관이 얼마만큼 막혀가고 있는가를, 막혀 있는가를 딱 조사를 해보면 드러나게 되어 있어. 어린아이 때의 모세혈관과 성장돼 가면서 모세혈관이 얼마만큼 막혀가는가. 모세혈관이 막혔다 이 말은 신경이 단절됐다는 것입니다. 신경이 단절됐다는 것은 여기가 죽어들어도 느낌이 없다는 거야. 흉부 여기저기 막 죽어 들어오는데도, 여기 지금 인간들이 여기저기 막 죽어 들어오는데도 전혀 죽어 들어오는 조차도 모르고 있어. 발가락이 썩어 들어가는데도 통증을 못 느끼듯이, 발가락이 하나 자르면 끝나지만 흉부가 죽어 들어온 걸 못 느끼면 어떻다는 거야.
흉부가 서서히 죽어 들어오는 것을 못 느낀다. 이 말은 산소가 적게 들어오는 것을 못 느낀다는 것과 똑같은 거야. 전 세포한테 산소를 공급해주는 시스템이 흉부인데, 흉부의 모세혈관이 죽어 들어오는데도, 막혀 들어오는데도, 모세혈관이 죽어 들어오는데 이 말은 피가 통과하지 못한다 이 말이잖아요. 피가 통과하지 못하니까 신경들이 죽었다는 거예요. 신경들이 죽으니까 감각을 못 느껴요. 그러니까 여기 때려도 통증을 못 느껴요, 인간들이. 신경이 죽으니까 어떻게? 전체가 다 움직였던 이것들이 모세혈관이 막혀서 신경이 죽어 들어오니까 어때? 움직이는 폭이 좁아진다. 공간이 좁아지고 이렇게 움직였던 흉부가 모세혈관이 막혀서 신경이 죽는 바람에 반으로 줄어들었다. 반으로 줄어든 상태에서 이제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점점 줄어들어오는데도 인간들은 감지를 못해. 아까 초기에 호흡이 답답해 온다고 그러지? 결국 모세혈관이 서서히 죽어 들어오다가 마지막 이제 숨이 가쁠 정도까지 죽어 들어오니까 이때서야 답답함을 느끼고 숨이 안 된다는 걸 느끼는 거야. 자, 그러면 인체 전반적으로 모세혈관이 막혀서 신경이 죽어 들어오고 기능이 상실되어 오는 것 중에 가장 위급한 곳이 어딜까? 잠시라도 죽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야 될 부분이 어디냐 말이야. 소장, 대장 이런 것들일까? 아니면 발가락 내려가는 모세혈관일까? 결국 흉부야, 흉부. 지금 여러분들은 수영을 하다 보니까 여기가 막혀오는 거, 숨이 되고 안 되고 이런 걸 다 익히 알고 있으니까 그렇지. 인류는 말이지. 이렇게 모세혈관에 죽어 들어오는지조차도 모르고 산다는 거야. 저런 과학자들도 모르잖아, 지금. 모르니까 답답증을 느끼니까 뭘 조사해봐요? 심장이 이상이 있나 싶어서 조사해보잖아. 이상 없대잖아. 결국 산소를 빨아들이지 못하게 만들었던 것이 흉부였다. 흉부가 이렇게 죽어 들어오는데도, 모세혈관이 막혀 들어오는데도 의학자들조차도 감지하지 못했다. 근데 이거 이제 과학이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얼마 안 가서 인체 전반에 모세혈관이 막혔는지 뚫렸는지를 진단하는 기계가 나오게 되고, 그 기계가 나오면 이제 인체는 획기적인 대혁신이 또 일어나요. 신드롬 X하는 그게 병명 없이 사람들이 병 들어가는 거. 그거 못 잡았었거든. 못 잡으니까 신경성이다 뭐다 이렇게 잡은 건데, 결국 이 모세혈관이 막혔는지 안 뚫렸는지를 잡아내는 순간, 밝혀내는 순간 의료계의 인간 생명에 큰 핵실을 또 긋는다. 이때 끄면 이게 이제 그 상태가 오면, 그 시대가 오면 나의 법문이 또 한 번 세상에 빛을 보게 된다. 이미 나는 벌써 앞단계에서 모세혈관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모세혈관이 막혀들어온 원인도 설명을 했고, 그것을 뚫어내는 방법도 설명을 했어요. 근데 이것을 벌써 2600년 전에 석가모니도 얘기했다는 사실이, 호흡을 간하라 이 말은 이 막혀있는 모세혈관을 뚫어라 이 뜻이야. 이게 얼마나 경이로운 사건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가 보라고. 막혀있던 이 부위가 조금씩 조금씩 모세혈관이 열리면서 의식이 변화가 와요. 결국 생로병사의 핵심이 모세혈관인데, 그 모세혈관 중에서도 흉부에 분포되어 있는 모세혈관이 인간의 의식까지도 움직이더라는 거야. 이것을 나의 수행을 통해서 난 깨달음을 얻었던 것이고, 이걸 풀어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게 모세혈관이 풀리기 직전에 굳었던 것들이 꾸르르 이렇게 풀려요. 굳었던 것이 풀리면 이때 모세혈관을 살려줄 수 있는 시스템이 물질이 안 들어가면 모세혈관 신경을 못 살려내요. 즉 아까 호중구 뭉친된 게 풀어졌더라도 다시 세포의 신경을 못 살려내면 호흡할 때 얘가 움직이질 않아. 꾸르륵 해서 풀어만 줬을 뿐, 즉 호흡할 때 당기고 있던 얘만 놔줬을 뿐, 얘 스스로 호흡할 때 벌려주는 역할을 못한다 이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다시 또 쭈그러드는 거고, 이 깨달음의 세계가 모세혈관하고 연결되어 있다. 한 번씩 호흡 안 돼서 병원에 실려가는 수행자들 모두 모세혈관 막혀와서 그래. 흉부의 모세혈관은 스스로 막혔다가 스스로 뚫려, 어? 스스로 뚫리기도 했다가 스스로 막히기도 해. 아까 폐에 호중구가 막혔다가 뚫렸다 반복하듯이 흉부의 모세혈관도 복부의 모세혈관도 막혔다가 뚫렸다가 반복합니다. 호흡이 잘 돼가지고 깊게 쭉 들어올 때는 결국 그때는 모세혈관이 뚫려서 신경이 살아나니까 이 신경이 지 역할을 하는 거야. 이럴 때 호흡이 깊어져. 이러다가 다시 모세혈관이 막히면 신경이 차단돼서 호흡하기가 힘들어져요. 답은 뭡니까 그럼? 흉부의 모세혈관을 살려라. 모세혈관을 살리면 어떤 느낌이 올까? 자신이 흉부가 살아있음을 감지를 합니다. 죽어있는지 살아있는지를 이해하고 소통이 됩니다. 그러니까 수행자 여러분들이 흉부의 모세혈관이 살아서 전호흡신경이 연결되지 아니하면 수행은 아직 멀었다. 이게 나의 깨달음이었는데 그 깨달음이 지금 과학이 입증을 하고 있습니다. 흉부의 모세혈관이 왜 중요한지는 이제 과학이 증명을 하죠. 흉부의 모세혈관이 어떤 장기보다도 어떤 장기의 전체 모세혈관이 중에 흉부의 모세혈관이 왜 중요한지를 조금만 사색을 해보면 알터. 그러나 과학자들은 의료계에서는 흉부의 모세혈관을 잡을 생각을 하지 않고 폐가 어떠니, 심장이 어떠니, 응? 신장이 어떠니, 눈 망막이 어떠니, 이런 것들을 생명하고 바로 직결되는 흉부의 모세혈관을 뒤로 한 채 심장이 생명하고 바로 직결이라는 생각만 하실 뿐, 그 심장의 모세혈관을 막히게 하는 원인이 흉부에 있다는 사실을 까마득히 모른 채 중요시 여기지 아니하고 장기의 모세혈관만 연구들 하고 있잖아. 이게 지식파들이 하는 연구고, 이런 깨달은 자들은 그 어떤 장기보다도 우선적으로 중요한 모세혈관이 흉부였다는 것을 깨달음으로 드러내놓는 거야. 이것은 흉부를 다 죽였던 흉부를 모세혈관을 살려놓고 보면 확연히 모세혈관을 살려 들어오는 과정에서 의식이 변화가 온다는 것도 깨닫게 되고, 흉부의 모세혈관을 다 살려놓고 나면 달라진 호흡도 감지하게 되고, 호흡도 달라지고, 호흡이 달라지니까 들어오는 산소 양도 달라지고, 호흡이 달라지고 산소량이 달라지니까 전 세포에 살아나는 것이 느껴지고, 인체 구석구석에 엄청난 변화들이 오는 것을 느껴지고, 그로 인해서 몸의 구조도 변화가 온다는 것도 드러내게 되고, 이로 인해서 깨달은 자들의 몸에서 벌어지는 32상 80종호도 드러내게 되고, 여하튼 인간의 몸과 마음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드러내게끔 되어 있는데, 그 기초가 바로 흉부의 모세혈관이었다. 지금 여러분들이, 나의 제자들이 그렇게 이완하고 호흡을 통해서 어념을 돌아, 여기다 어념 돌아 했던 것이 바로 죽어있는 이곳의 모세혈관을 살려라 이 뜻이었다. 이제 명확하게 아시겠지. 근데 그 모세혈관을 살리는 방법이 약물로도 안 된다. 이곳에 죽어있는 모세혈관은 여기에 맞는 물질과 이것을 풀어낼 수 있는 테크닉이 필요한 거거든. 의식이. 물질만 가지고 물질 찾아냈다 그러지. 그거 벌써 난 찾아냈잖아, 보다. 이제서야 그 뭉쳐있는 호중구를 풀어내는, 즉 말하지, 어혈을 풀어내는, 응? 막혀있는 모세혈관을, 세포를 분해시키는, 혈관을 뚫어주는 물질을 찾아냈다? 어? 벌써 찾아냈잖아. 근데 요거만 가지고 또 안 돼. 요걸 찾아냈으면 그 물질을 섭취를 하면서 막혔던 모세혈관을 뚫어내는 테크닉이 필요한 거야. 이게 수행이야. 이 몸이 언제 움직이는지, 어떻게 해야 몸이 릴렉스 되는지, 이거를 어떤 어념을 줘야만이 이완되는지, 이거 다 수행 과정에서 낸 깨달은 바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낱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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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 설명을 해 줬는데도 자기하고 안 맞다고, 자기 개념하고 안 맞다고 치우쳐버리지. 그러나 과학은 점점 점점 나를 향해서, 내 법문을 향해서 다가옵니다. 이런 과학자들은 아마 내가 조만간 안 만나게 되겠지. 그 수석 제자들이 이분을 과학자를 찾아갔어요. 이런 사람들이 만나야 돼. 인연을 맺어줘야 돼. 이 기계를 생체 현미경을 개발했는 과학자를 찾아가서 이런 스승이 아마 우리 혜민이가 통화를 했어요. 1차적으로. 해서 기계에 대해서 알아봤단 말이에요. 알아보니까 6억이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우선 이 기계가 전 세계의 과학자들한테 공급되고 있다고. 생지를, 쥐를 대상으로 연구를 하는 연구자들한테만 일단 공급이 되고, 앞으로 좀 더 나가면 이제 인체를, 사람을 대상으로 이런 모세혈관에 대한 테스트하는 기술이 또 발달되겠지. 그렇게 발달되면 여러분들도 이제 자신의 흉부가 이제 그때 되면 나의 본문이 또 빛난다. 드러난다고. 어떻게? 흉부 또 재보면 여기에 모세혈관이 얼마큼 죽어 있는지 드러날 거 아니야. 흉부가 저 깨달은 자의 흉부의 모세혈관을 테스트하고, 에? 깨달지 못한 중생들의 모세혈관을 테스트하면, 흉부 테스트하면 바로 나오게 되지. 이렇게 모세혈관이 죽었을 때 산소 분압은 어떻게 되고, 살아온 사람 산소 분압은 어떻게 되고, 안 나올까? 이런 시대가 이제 조만간 온다고, 조만간. 그렇게 되면 인체에서 필요한 산소량이 얼만데, 전체 세포의 수는 얼마고, 여기에 해당되는 세포가 분열을 일으키려면 산소량이 얼만데, 인체에 들어오는 산소량이 얼마구나, 얼마가 부족하구나. 그렇게 부족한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요거 조사하면 나오잖아. 흉부. 산소를 많이 빨아당기고 적게 빨아당기고는 얘가 하는 일인데, 그러면 얘는 왜 산소를 많이 못 빨아당길까? 하고 모세혈관을 조사해보면 어디 어디에 막혀있다. 대부분 여기 다 막혀있어요. 이쪽에. 이렇게 막혀있으면 당연코 얘가 신경이 죽었으니까 못 벌려. 신경이 살아있는 부위만 벌렸다 오므렸다 하는 거야. 그 부위가 어딜까? 주로 여기야. 여기는 꼬물딱 꼬물딱 그런다. 왜? 여기는 모세혈관이 뚫려 있으니까. 그러다가 복직근 멈춤 밑에 요쪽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여기가 경직되면 모세혈관에 딱 막히면 그나마 빨아당겨도 요거 못 빨아당기니까 더 경직돼가지고 죽겠다고 넘어가는 거야.
여하튼 이 모세혈관에 대한 중요성에 대한 것이 이번 방송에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 보시면서 이 모세혈관이 얼마만큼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새기시고, 지금 여러분의 호흡신경 연력하는 건 이것도 바로 모세혈관 살리기야. 근데 이 모세혈관은 여러분 다 그 100% 다 죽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어느 만큼 누가 어느 부위에 어떻게 죽어 있는지, 얼마만큼 죽어 있는지에 따라서 다를 뿐 거의 100% 다 죽어 있습니다. 그 살리는 사람 어떻게 살려내보면 여러분이 의식이 꼬집으면 아픈 부위는 신경이 살아있고 아프지 않는 부위는 신경이 죽은 것이에요. 모세혈관이 다 막혀서 발가락에 신경이 죽으면 썩어 들어와도 얘는 못 느껴요. 이곳이 다 막혀서 안에서 신경이 다 죽어 들어오는데도 여러분들은 때려서 안 아프다고. 응? 안 아프면 이 안에 신경이 벌써 모세혈관이 다 죽은 거야. 어느 부위에 어떻게 죽어 들어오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지금껏 과학이 없었다는 거야. 근데 이제 뭘 한다? 생체 현미경 나와버렸잖아. 여기다 꽂고 조사 들어보면 모세혈관이 죽었습니다. 막혔습니다. 하고 드러나는 거야. 그럼 얼마만큼 죽으면 산소가 얼마만큼 들어온다는 것도 계산하면 나올 거 아니야. 이것이 과학이다. 근데 과학이 이제 따라오잖아, 봐. 이제 나를 조금씩 조금씩 받쳐주는 거야. 그럼 가만히 생각해 봐요. 이런 호흡 얘기를, 그러니까 석가모니를 알려면, 나를 알려면, 일단 이 모세혈관이 흉부의 세포들이 혈관이 살아나서 어떤 호흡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고 이것이 의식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뇌파하고 어떻게 직결되는지를 과학이 딱 드러내는 순간 깨달음에 대한 실체가 밝혀집니다. 그때 석가모니 위대성을 다시 한번 알게 되고, 덧이어서 과학시대의 각자라면 각자가 어디까지 알아 깨달아 알고 있는지를 그때 가서 알게 됩니다. 이제 요거 몇 년 안에 드러날 테니까 요렇게 되면 이제 이런 수행 방법이 나의 수행 가르침이 100일 하에 드러납니다. 나에 대해서. 분명히 분명히 말하지만 나에 대해서 모든 것이 다 밝혀집니다.
아니, 인간에 대한 모든 것이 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에 대해서 다 드러납니다. 해서 이 수행법이, 이 법이 일파만파로 세상을 향해서 퍼져 나갑니다. 이제 다시 한번 깨어서 모세혈관 살리는데 주력하십시오. 이 백곡단의 위력이 드러나는 순간이에요. 아, 여러분의 스승이 벌써 저 과학자들이 말하는 막혀있는 호중구를 풀어제끼는 그런 물질을 기에 만들고 있었구나. 이거, 그 물질 하나만 가지고도 내 세상에 던져주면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겠지. 그러나 그 백국단은 먹음으로써 해결하는 게 아니에요. 먹어서 먹는다고 다 이렇게 뚫어주는 게 아니에요. 절대 그 물질이 들어가서 뭐 일부 부분은 풀어주겠지만 중요한 장기 같은 거 있는 거 풀어주겠지만 흉부는 절대 물질로 풀 수가 없어요. 호흡과 관련된 부위는 어념을 두어서 동시에 같이 해줘야 모세혈관이 살아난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내가 왜 백곡단이 먹어라 먹어라 하는지를 이제 감 잡으시지. 결국 모세혈관을 뚫어서 그 신경을 살리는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백곡단이었다는 사실이야. 법문 마칩니다.